안녕하세요. 엘랜드 153에서 근린상가 분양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광주 첨단에 위치한 시그니크 애비뉴 468 근린상가 분양입니다. 광주광역시 광산구 쌍암동에 위치해 있고 한 개동으로 구성된 지하 3층, 지상 20층 건물이며 1, 2층은 상가, 3층에서 20층은 오피스텔입니다. 근린생활시설 3곳의 출입구와 오피스텔 출입구가 별도로 있어서 상가를 이용하고자 하는 고객들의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1층 근린생활시설은 17개 실, 2층은 26개 실로 구성되며 3층에서 20층 오피스텔은 468개실이 있습니다. 1층은 11월 28일 추첨을 통해 분양될 예정이며 2층은 선착순 분양을 합니다. 1층 분양 평수는 15.9평에서 26.5평으로 17개가 있으며 층고 높이가 5m 다락층 영업이 가능합니다. 현재 커피 전문점 파스쿠치 GS25점 편의점이 입점 예정되어 있습니다. 2층은 분양평수가 13.9평부터 27.7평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남측, 동측은 탁 트인 최고의 영산강 조망이 제공되며 서측은 중흥 아파트 단지 조망입니다. 시그니크 애비뉴 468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적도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분홍색으로 표시된 모든 곳이 중심 상가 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중심 상업지구 내 8,700여 세대의 오피스텔이 있어서 풍부한 임대 수요가 가능하고 7,200여 세대의 아파트가 주변에 분포되어서 유동인구 및 소비인구를 통한 상가의 안정적인 수익을 예상합니다. 영산강을 인접하고 있어서 근린공원, 체육공원이 있고 롯데마트와 CGV, 메가박스가 가까이 자리하고 있어서 임대 수요 및 소비 인구를 배후에 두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산업단지 종사자 약 5만 명이 있고 첨단 3지구에 27,500명이 고용계획 예정이 되어 있어서 큰 폭의 임대수요 상승이 예상됩니다.
2024년에는 광주 전 지역을 30분 내 이동 가능한 지하철이 완공될 예정이어서 초역세권 상가로서 황금알을 낳는 투자가 됩니다. 시그니크 애비뉴에서 새로 개통될 쌍암역과의 거리는 불과 5분 내에 위치합니다. 광주 도시철도 2호선은 1단계가 2023년도에 개통되고 우리 산업지 인근에 위치한 지하철 2단계는 2024년, 3단계는 2025년 차례로 개통되어 유동인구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첨단산단 상무지구 도로가 2022년 완공될 예정이고 지하철 2호선 임방울대로, 빛고을대로, 광산 IC, 산울 IC, 일본국도 등을 통한 광주 전 지역 진출입이 매우 용이하고 호남고속도로를 통해 전국의 모든 지역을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광역 교통망을 품고 있습니다. 첨단지구, 구 신도심, 주거타운을 아우르는 신주거지 개발의 중심 입지와 광주 연구개발 첨단 R&D, 특구 첨단 3지구, 장성나노, 하남산단, 북촌산단, 진곡산단 등 기존 산업단지와 신규 산업단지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광대한 산단 임대 수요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첨단 생활체육공원, 영산강 산책로, 주변공원, 광주 시민의 숲 등 편리하고 쾌적한 생활환경이 도보 이동 근거리에 위치하고 롯데마트, CGV 메가박스, 첨단 우한병원 및 첨단 구 신도심 상권, 병의원, 공공기관, 상업시설, 공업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시그니크 애비뉴는 영산강을 포함한 아름다운 주변 환경을 제공해 줍니다. 접근성이 우수한 1층 상가와 가시성이 우수한 2층 상가를 고려하여 효율적인 입점을 구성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첨단지구의 신축 상가 평균 수익률이 5.2%에 반해 시그니크 애비뉴는 7.5%로 경쟁력 있는 투자 수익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그니크 애비뉴와 함께하면 수익성, 안전성, 개발가치 세 가지 투자 요소를 함께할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을 위한 특별기금을 최대 3천만 원 지원하고 전호실 100% 확정 수익을 보장하며 대형 프랜차이즈 입점이 확정되었고 1년간 무상임대를 지원합니다. 입지, 비전, 설계 모든 영역에서 프리미엄을 갖추었습니다. 시그니크 에비뉴가 운영될 예상 모형도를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7월에 준공 예정이며 현재 공사가 한창입니다. 대로변 삼거리에 위치하여 편리한 교통 환경을 제공합니다. 시그니크 에비뉴 분양 사무실을 둘러보겠습니다. 5만 세대 대단지 고정수요로 독보적인 배후 수요와 첨단 3지구 개발과 인프라 유동인구로 압도적인 투자가치 성공을 보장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